안녕하세요. 해동남녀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도 궁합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어떤 음식은 함께 먹었을 때 영양소 흡수가 극대화되거나 건강 효과가 배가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잘못 조합하면 영양소 흡수가 방해되거나 소화가 어렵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건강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음식 궁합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식단을 조금만 바꿔도 건강, 피부, 면역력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내 식단에 꼭 추가해야 할 조합이 있는지 체크해보세요. 첫 번째, 철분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브로콜리와 달걀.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과 피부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식품입니다. 하지만 달걀 속 철분은 흡수율이 낮은 편인데요. 여기에 브로콜리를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. 브로콜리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달걀 속 철분이 체내에서 더욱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줘요. 또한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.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빈혈 예방에도 큰 도움이 돼요. 철분은 우리 몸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철분 부족은 피로감, 어지럼증, 피부 탄력 저하 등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그러니 철분 흡수를 높이는 브로콜리와 달걀 조합을 식단에 추가해보세요. 두 번째, 혈관 건강과 항산화에 효과적인 고등어와 토마토. 고등어를 비롯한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이 오메가3 지방산이 산화되기 쉬운 단점이 있는데요. 이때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산화를 막아주면서 건강 효과가 2배가 됩니다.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있어 고등어 속 오메가3의 산화를 억제해줘요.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또한 리코펜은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 방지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. 혈관 건강이 나빠지면 고혈압, 동맥경화, 심장병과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평소에 등푸른 생선과 토마토를 함께 챙겨 드시면 혈관 건강을 오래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철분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한국인의 맛, 바로 소고기와 마늘. 소고기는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해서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좋은 음식입니다. 하지만 소고기 속 철분은 체내 흡수율이 낮은 편이라 흡수를 도와줄 수 있는 음식과 함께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은 철분 흡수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. 또한 알리신은 항균 작용을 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. 게다가 마늘은 소고기 섭취로 인해 높아질 수 있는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역할도 해요. 즉, 소고기와 마늘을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철분 흡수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면역력까지 강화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체력이 떨어지는 중장년층이나 빈혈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조합입니다. 네 번째, 피부 탄력과 눈 건강에 좋은 당근과 올리브오일. 당근이 눈 건강과 피부에 좋다는 건 많이들 알고 계시죠? 하지만 당근을 그냥 먹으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낮아져서 효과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이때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으면 흡수가 극대화되면서 건강 효과가 2배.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눈 건강과 피부 탄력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. 하지만 베타카로틴은 기름과 함께 먹어야 체내 흡수율이 극대화돼요. 특히 올리브오일은 심장 건강에도 좋아서 혈관과 피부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눈 건강을 지키고 싶거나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은 당근을 먹을 때 올리브오일을 꼭 함께 섭취해보세요.
다섯 번째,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현미와 김치. 현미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건강식입니다. 하지만 소화가 잘 안 된다는 단점이 있죠. 이때 김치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더 잘 되고 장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현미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유익균이 부족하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어요. 김치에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내 좋은 균을 늘려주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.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고 면역력까지 강화할 수 있어요. 장이 건강하면 몸 전체의 컨디션이 좋아지고 면역력도 올라갑니다. 소화가 어려운 분들은 현미밥을 먹을 때 김치를 곁들여 보세요. 같이 먹었을 때 더욱 좋은 음식 조합 5가지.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철분 흡수를 올려주고 면역력 강화에 좋은 브로콜리와 달걀. 혈관 건강과 항산화에 효과 좋은 고등어와 토마토. 철분과 콜레스테롤 관리에 좋은 소고기와 마늘. 눈 건강과 피부 탄력을 원한다면 당근과 올리브오일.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현미와 김치. 이 5가지 조합을 식단에 추가하면 건강, 피부, 면역력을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 조합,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셨나요? 이 조합들 중에서 가장 궁금한 건 어떤 것이었나요? 앞으로도 건강한 식습관과 영양 정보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